안녕하세요. 늑대공감의 회색 늑대입니다. 늑공 늑공 늑공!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사랑 많이 던져주세요. 사십사 층과 똑같이 만들어 똑같은 공략입니다. 일단 사십오 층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십사 층처럼 한 것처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아델로 집결, 아델로 집결, 아델로 집결합니다. 어, 왜, 왜, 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졌네. 아, 졌어. 어, 넘기겠다, 넘기겠다. 어, 넘기겠어, 넘기겠어, 넘기겠어. 넘기겠어, 넘기겠어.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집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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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넘기겠어. 때리고, 때리고. 일로, 일로, 새끼야. 새끼야, 나, 아이고, 죽었다. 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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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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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자, 넘기자, 넘기자. 어, <laughs> 넘겼다. 넘기, 넘겼는데 얼척없네. <laughs> 아, 넘겼습니다. 일단 넘겼고요. 아, 어이가 없는데 똑같죠? 아델과 투딜러, 델론즈, 히기세인, 일 힐러, 카린, 몬스터 세 마리가 있고 우선적으로 단검 몬스터를 잡고요. 그 다음에 사수형 몬스터를 잡습니다. 그리고 메인 몬스터를 아델로 어그로 끌면서 잡으면 됩니다. 주의사항, 사수형 영웅은 데려가면 안됩니다. 왜냐하면 사수형 몬스터를 우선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제가 초반에, 영상 초반에 보면 아델로 집결해서 일단 아델로 집결을 합니다. 집결을 해서 한쪽으로 갑니다. 아델로 집결해서 요게 그래서 이쪽 끝에서 왼쪽 오른쪽 끝에서 저기 단검 있죠? 단검 몬스터를 유인해야 됩니다. 살짝 가서 살짝 가서 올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 오거든요. 오면 여기서 먼저 처리합니다. 단검 몬스터 처리. 여기서 아델 풀어주고요. 아델 풀어주고 그 다음에 사수형, 사수형 끌어주고요. 사수형을 먼저 끌어줍니다. 직결 풀어주고 사수형 끌어주면 갑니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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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칩니다. 아, 그러면 안 돼. 이때 풀어주고 이 끝입니다. 다시 한번 보면 여기서 올 때까지 단검을 먼저 잡고 유인합니다. 오면 옵니다, 옵니다. 저 온 했고요. 풀어주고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풀어주고 뒤에 있는 여기 있죠. 단검 잡으면 직결해서 활 몬스터를 잡아줍니다. 똑같죠? 사십사 층하고. 근데 이때 세인이 자연스럽게 어, 활 몬스터로 잡는 걸 아까 보시면 알겠, 알 수 있습니다. 세인이 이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뛰어가요. 집결해서 활, 활 잡아줍니다. 활 잡아주고 다시 풀어주고.
아, 세인 죽었네.
오케이. 아하, 안되네. 아델에게 직결합니다. 아델 직결하고 나 좀 어, 왔으면 왔으면 직결을 풀어줍니다. 온하고 직결 풀고
사십사 층보다 사십오 층이 더, 더 쉬운 것 같아.
직결해서 활을, 활을 잡아줍니다. 활을 잡고 직결 풀어주고 그 다음에 맞게 확률 증가 활 했으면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이제 옥으로 끌어주면 됩니다. 옥으로 끌어주면 됩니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옥으로. 옥으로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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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직결 풀어주고, 옥으로 풀고, 옥으로 풀고. 됐어. 됐고, 돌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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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줘. 돌아줘, 돌아줘. 오, 넘겼다. 넘겼어. 야, 이겁니다. 설명은 똑같죠. 사십사 층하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십오 층 같은 경우는 어, 그 처음에 단검 몬스터를 잡고 나서 바로 세인이 활 몬스터로 자연스럽게 갔어요. 그게 적용됐기 때문에 저는 요번 판 사십오 층을 너무 쉽게 넘겼어요. 저도 한 번만에 넘길 줄 몰랐네. <laughs> 어이가 없네. 그런데 그렇게 활 몬스터를 타깃 잡고 활까지 잡으면 그 다음 거의 구십 퍼센트 끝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그로 끌면서 메인 몬스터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쉽게, 쉽게 잡았는데? 쉽게 잡았습니다. 사십오 층. 설명할 게 없네. 자세한 건 저의 사십사 층 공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이상으로 세븐나이츠의 귀염둥이 늑대공감의 회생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안녕. 늑공! 늑공!